교회 가기 싫더라고요.
<laughs> 그게 망상가의 최후예요.
아, 어, 어떻게 하면 주일날 교회 안 갈까?
<laughs> 아,
제가 요즘 교회 안 가는 성도도 이해가 돼요. 목사님 교회 가기 싫습니다.
야. 네, 우리 킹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회를 바꾸는 시간, 오늘 또 새로운 한 분을 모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이종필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문경구 목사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하시는 게 많은데.
아, 저는 이제 문경구 목사입니다. 아, 사천고팍교회의 목사로 사역하고 있고요. 십 대라면 대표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려고 애쓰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 목사님 외모가 범상치는 않습니다만은 그 전직에 뭘 하셨는지 좀 이렇게 궁금합니다.
<laughs> 네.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그냥 네, 옛날에는 좀 태권도 선수를 좀 했고요.
예, 평범하게 살고. 아, 태권도 선수.
선수도 좀 했고, 저 어린 시절에는 이제 경찰관 아저씨랑 달리기 시합도 좀 하고, 평범합니다.
예. 아, 경찰관과 달리기 시합을 했다는 건 이제 상당히 문학적인 표현인데, 아, 나쁜 짓을 하고 도망쳤다 이렇게 보이는데, 뭐 구체적으로 어떤 나쁜 짓들을 좀 어렸을 때 하셨는지.
평범해. 네, 네. 저는 진짜 어릴 때 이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게. 왜 잡으러 오실까?
아, 예, 예.
아니, 지나간 애들하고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다가 서로 이제 이렇게 또 남자 대 남자로 몸의 대화를 나누었는데 오셨죠.
<laughs> 아, 예, 예, 예. 예.
그분들이 좀 이렇게.
예. 그러니까 집단 패싸움을 하다가, 아, 이렇게 경찰서에도 왔다 갔다 하시고, 아니, 제가 뭐 얼핏 듣기에는 나이트에서도 근무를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예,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너무 좀 경제적으로 힘들어가지고, 아, 왜냐하면 이제 삼시세끼만 먹어야 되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또 마셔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교제의 장을 넓혀야 되기 때문에, 예, 필요하거든요.
<laughs> 아, 아, 아. 아.
내주를, 내주를 가까이 해야 되고 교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시고 좀. 아, 예, 예,
자매들도 많고 형제도 많아서.
예. 예. 아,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 초반부터 너무 세게 가는데, 제가 문 목사님 자세히 몰랐는데 오늘 저도 굉장히 충격받는데, 나는 너무 착하게 살았구나. 아, 항상 이런 생각을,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도 착하게, 착하게 살았어요.
예.
네, 네.
하여튼 태권도 하면서 애들 돈 뺏고 패싸움 하면서 유치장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기도로 어두운 세계의 돈까지.
<laughs> 아니,
보통은 사람이 이제, 아, 외모와는 다르네요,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그동안에 다른 목사님들에게 했는데, 외모와 거의 일치하는 그런 과거를 가지고 계신다.
네. 저 굉장히 그 정말 순진하게 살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람이 얼마나 자기 중심적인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아무리 봐도 예수님 믿지 않을 외모인데 범상치 않은 외모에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신학까지 하게 됐는지, 아, 그 과정이 좀 듣고 싶습니다.
어, 저에겐 세 가지 사건이 있었거든요. 하나는 제 친구가 저를 전도했어요.
아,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아, 중이 때.
예, 중이 때.
예, 예, 예.
그러면서 종교가 필요 없다.
음.
세상에 종교를 믿는 사람은 어리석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예, 제가 그분한테 좀 빌었거든요.
아, 약간 환멸을 느끼셨네요. 음.
그, 이렇게 저희가 이제 불교식으로 장례를 치르니까 제가 이제 그 머리 미신 분한테 제가 물었거든요.
음. 음. 아.
기도하면 응답이 되느냐 물어, 아, 기도하면 응답이 되냐 물었더니 기도하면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어, 어, 살려주실 수 있느냐? 어. 어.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그분한테 이제 빌었어요.
어.
이제 근데 저희 아버지가 살지 않으시더라고요.
음.
종교에 대한 그런 좀 회의를 느끼고 있을 때에 제 친구가 저에게 왔, 왔죠.
음. 회의감을 좀 느끼시고.
찾아왔죠. 이제, 이제 그래서 그 친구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깜짝 놀랐어요.
음.
이제 교회에 자기만 그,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라 많은 아이들이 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제가 사명감이 불타더라고요.
음.
아, 교회 가지 마라.
네네. 음.
예수 믿지 마라. 세상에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신을 믿는 사람이다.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교회를 가면서 사실 제가 친구들, 제 주변의 사람들 교회 안 다니게 하려고.
음. 아, 거의 뭐 사울이네요. 그죠? 사울. 이런 등치에 와서 교회 다니지 말라 그러면 저도 안 다녔을 것 같은데, 그죠? 거의 사울 역할.
예, 그래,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laughs> 진짜 교회를 가가지고 그때 이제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로마서를 성경 공부를 했어요.
어. 예. 아.
제가 로마서 공부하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 예수님 만났다.
중삼 때 예수를 믿고 고등학교를 갔는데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아, 크리스찬으로 살아봤는데 별 소용이 없다.
없더라.
아, 오케이.
그러니까 왜냐하면 안 믿는 애들은 어, 술과 담배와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데 하나가 되는데 저는 혼자 있으니까 뭐 십칠 대 일로 싸우면 못 이기잖아요.
그렇죠. 음, 아, 예. 음.
제가 뭐 무술의 달인도 아니고 고등학교 때 교회를 가서 하나님께 작별 인사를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음.
하나님 잘 믿었고 이제 제 길로 가겠습니다.
어, 로마서 공부한 거는 어디로 가고 이제 다시 작별.
안녕히 계시라고. 없, 없더라고요.
아, 예.
예, 왜냐면 로마서를 공부했는데 안 되더라는 거죠.
예, 그대로 안 되니까 작별.
안 되니까. 예, 작별하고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조직을 좀 만들고 이제 함께 이제 이제 부어라 마시라 하면서 우리도 하나가 되자.
예. 세 번째 사건. 아. 아.
성찬을 했죠.
예.
성찬을 나누었죠. 좋은 날 있지 않습니까? 좋은 날.
예, 예, 예.
예, 그래 그런 거 마시면서 하나가 됐죠. 그래서 조직들을 이제 평정을 하고 학교 안에 조직들을 평정도 하고, 왜냐면 우리가 하나 돼야 되니까.
네. 아, 조직 평정하고. 네네네네.
우리가 성경 하는 뜻이니까 하나 되게만.
그렇죠. 다양하게 패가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그 분열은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니까 평정해서 이제 하나 밑으로 조직으로 다 넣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로 만들었어. 예. 하나를 만들고 이제 옆에 학교랑 하나 되기, 하나 되기 위해서 했는데 그게 이제 또 이제 경찰이 개입하고 뭐,
예, 예. 또 하나 돼야죠. 어, 옆에, <laughs> 옆에 학교랑. 그래서 이제 아까 경찰관과 경주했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네요.
아, 그전에는, 그전에 안 잡혔죠.
아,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경찰관뿐 아니라 이제 기동대가 와가지고
<laughs>
예, 그 아홉 시 뉴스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옆에 학교랑 하나 된 사건을 가지고.
아, 네. 제가 우리 문 목사님을 저기 이렇게 목회자 세미나 통해서 이렇게 만났는데 참 감사하네요. 어렸을 때 만났으면 제가 아마 셔틀을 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아니, 아니.
예. 하여튼 그래 조직을 평정하고 여기까지 이제 갔어요.
그런데 이제, 이제 그런, 그런데 이제 중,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 친구가 저에게 이제 정말 겁도 없이 다가와가지고 교회를 다시 가자.
어. 네.
아, 그 말을 듣는데, 아, 진짜 이게 거부할 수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가고 군대를 이제 제대하고 또 선배가 그래서 운동할 거냐 뭐 할 거냐 물어와서 형 내가 그때, 그때 제가 무릎을, 왼쪽 무릎을 다쳤거든요.
네네. 다쳤어요. 예.
나 형 좀 고민이 많다. 그러니까 너 신학교 가는 게 어떻겠냐.
음. 음.
근데 그냥 그 말이 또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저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와서 그때 제가 이제 신학교로 갔죠.
어, 무게 있게. 어, 예, 예. 아.
예, 안 갔으면 참 장로로 살 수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야. 장로로 목사를 많이 잡았겠죠. 예, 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예, 저희 교회 장로가 안 된 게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좀 세 가지 사건 좀 정리를 제가 해보니까 복음, 아, 복음 소용없다, 안티 복음으로 갔다가 진정한 신앙으로 귀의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헤겔의 재림이다.
예. 예. 네. 예.
정반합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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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반합으로 진짜 성도가 되어서 이제 신학의 길로. 야, 신학을 안 했으면은 큰일 날 사람들을 보통은 이렇게 신학을 시키시잖아요, 하나님이.
아,
그리고 이제 성경에도 보면은 레위같이 아주 뭐 분노가 많고 또 사고 치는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불렀듯이 딱 문 목사님이 딱 그런 케이스다.
예. 네.
만약에 예수를 안 믿었으면 정말 많은 사람들을 잡을 사람이었구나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제가 대신 하나님께 감사를 이렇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안 만난 게 감사하고.
제가 학부하고 신대원하고 이제 저를 아는 사람들은 지금 만나면 항상 하는 이야기가 부드럽대요, 제가.
네.
나 이해가 좀 안 되죠.
아, 그렇죠.
원래, 원래 처음부터 항상 부드러웠던 사람인데, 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본인을 잘 모르시는 양반인 것 같아서 제가 계속 판단을 좀 중간중간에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과 반복음, 그래서 이제 <laughs> 합해진 복음, 삶과 함께 가는 그런 복음을 아, 만나게 됐고, 자, 그러면은 교회를 목사님 이제 개척을 하셨잖아요.
네, 네.
어떻게 교회를 개척하시게 됐는지 좀 간단하게 좀 스토리 부탁드립니다.
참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저는 사역하면서 사실 성공하고 싶었어요.
아,
이름 있는 목사가 되고 싶었고, 그래서 뭐 저 나름 어떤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부교역자로 살 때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저에게 영적인 침체, 영적인 우울감을, 우울증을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집회도 다니고 막 이러는데 그 나갔으면 문제가 없는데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더라고요.
아.
그래서 정말 제가 뭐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음. 약간 이게 좀 제가 듣기에는 그 연예인들이 겪는 우울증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인기와 명예를 위해서 돈을 위해서 달려가는데 공연을 하고 나면 굉장히 외롭고 허무한 이런 느낌?
네네네. 네네.
아, 예, 예.
제가 옛날에 어떤 집회하면서 집회 마치고 우리가 소위 성령의 역사, 청소년들이 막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예. 음, 음.
근데 제가 차를 시동을 걸고 딱 오 분 딱 나와서 울었어요.
음, 음.
대성통곡했어요.
아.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 그 숙소에 가서 다음날 또 다른 집회로 가야 되는, 또 우리 아이들을 만나야 되는, 이제 이런 저였거든요.
네네네네네. 음, 또 해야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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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정말 이렇게 눌러보려고, 눌려보려고 애를 썼는데 안 바뀌더라고요.
음. 아, 좀 정리를 하면은 그런 그 여러 가지 나름대로의 성공과 또 이름과 이런 것들을 향해 달려가시다가 하나님이 급격하게 브레이크를 잡으셔서 지금 이 교회로 강권해서 보내셨네요.
네네네.
생각이 없으셨는데.
아무 생각, 그냥 진짜 게하시의 눈을 가리신 것처럼 그냥 제가 그냥, 그냥 간 것 같아요.
아. 음.
그냥 가고 한 두 달 뒤에 내가 여기 왜 왔지? 이 질문을 제가 제 아내한테 한 거예요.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제가 그때 제 아내가 이제 당신 가는 걸 좀 반대했다고 하셨, 했다 했는데 그거는
그것도 기억, 기억 안 나고.
안 믿으시더라고요.
<laughs> 아.
한 것 같지 않은데 했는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어, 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정말 뭐 성령의 이끌림 따라서 가셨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전혀, 전혀 내가 계획하지 않은 길을.
네네네네.
나름 개척해서 사실 좀 지금 한 사, 오 년 되셨습니까?
이제 사 년째가, 사 년째를 가고 있죠.
사 년.
예, 삼 년, 삼 년 지나서.
네. 그 어떤 부분 좀 힘드셨는지요?
아, 저는 이제 한 가정하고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밑, 밑에 지역에서 영향력이 있으니까, 예, 제가 한 달 안에 한 백 명은 되겠다.
개척하시면서. 음. 네네. 금방 부흥할 줄 알았다. 아. 아.
야, 이거 여기 백 명 되면 어떡하지? 그 좁은, 좁은 시골집에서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육 개월 동안 아무도 안 왔어요.
예.
육 개월 동안.
<laughs> 아니, 여러분들 아까부터 보셨겠지만 이렇게, 어, 태권도 선수 하면서 돈 뺏고 경찰관이 출동하는데도 본인은 부드럽고 착하다. 아까 이렇게 분명히 얘기하신 것처럼 또 한가정과 개척해놓고도 어, 이거 이 집이 너무 좁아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걸 봤을 때 참 목사님이 어떻게 보면 순진하고 어떻게 보면 바보다. 저는 이제 이렇게 좀 정리할 수밖에 없는데.
아, 저 비전의 사람이죠.
아, 비전의 사람이다.
예, 제가 그래서, 그래서 원래 그, 아, <laughs>
망상가 아니고요. <laughs> 네, 판단은 오늘 판단은 오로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그래서, 네, 판단은, 예, 하여튼, 아마 지혜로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의 어떤, 어떤 그런 어떤 뭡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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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쨌든 생각한 대로 다 안 됐잖아요. 그게 육 개월 동안 아무도 안 왔잖아요. 그죠?
네, 아무도 안 왔죠.
예, 예, 예.
그리고 아무도,
아, 그때 실망감이 이만저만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때 제가 교회 가기 싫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게 망상가의 최후예요.
아, 어떻게 하면 주일날 교회 안 갈까?
<laughs> 아,
제가 요즘 교회 안 가는 성도도 이해가 돼요. 목사님 교회 가기 싫습니다.
야, 아, 목사님이 저도 어쩌다 한 번씩 좀, 아, 오늘은 말씀 전하는 게 좀, 아, 너무 이렇게 안 내키고 힘들다. 전 요 정도는 있었는데 교회 가기 싫다까지는 아니었는데.
예. 몇몇 안 되는 성도들인데 뭐 어떤 성도는 좀 자, 졸기도 하고 어떤 성도들은 아예 막, 아, 뭐 삼청층에 가더라고요.
<laughs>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삼청층에 가, 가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야, 이거 뭐 내가 이거 그런 시간들을 사실 보내면 제가 참 감사한 게 뭐냐면 육 개월의 시간은 하나님이 저를 훈련하셨어요.
맞아요. 아. 아, 훈련의 기간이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음.
제가 학구파거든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공부했어요.
아.
공부하고 제가 이제
공부를 조금 하시는 거는 저도 좀 가끔 한 번씩 봤어요. 요건 제가 증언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복음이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 네, 그렇죠.
<laughs> 음, 그 기간에.
그 육 개월.
아, 예, 예, 예. 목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복음에 대한 정리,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 대한 이해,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개척을 하고 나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시기에는 안 보이지만 제가 박사과정 수료까지 했거든요.
네.
그런 교수님들의 그, 아니, 그, 그게 안 보일 수밖에 없는데 믿음의 눈이 필요한데 저 왜, 저 굉장히 고, 곱상하게 생겼거든요.
그렇게 보이지 않긴 합니다만. <laughs> 아, 네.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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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 대해서는, 예, 댓글을 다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예, 수용하겠습니다.
예, 곱상하다. 예, 예, 대, 좀, 예. 예, 진짜, 진짜 믿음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세상의 눈 보지 말고.
그만하시고 이제 계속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제 기독교 세계관 관점에서 복음을, 복음이란 무엇인가, 교회란 무엇인가를 정리를 제가 어느 정도 했어요.
<laughs> 네. 아, 네네네. 음. 어, 너무 중요한 시간이었네요.
근데 하는데 이거를 좀 실제로 교회에서 적용하는 이제 그런 교회들이 있는가, 이제 이런 질문들을 제가 하게 된 거죠.
음. 아, 아, 아.
내가 이론가 아니면 또 다른 누가 일 호가 있는가.
네.
제가 아는 이제 지인들을 통해서 제가 서울에 와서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분들을 가지고 몇 분을 만났어요.
음. 아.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이종필 목사님이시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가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만났군요.
네, 기억을 좀. 네, 네, 그렇죠.
아, 네. 아, 전 그 배경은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 마-, 분을 만났는데 그분들은 다 이제 저처럼 이론가인 거예요, 이론가.
아.
교회라는 그 현장에서 사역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목사님을, 어, 한 가정 있을 때 제가 겨울에 만났죠.
음. 음.
그 이천, 이천십구 년 일월인가?
음.
예, 그때 만났죠.
음.
그러면서 제가 이제 하나님나라, 하나님 주권, 자, 일상에서의 하나님나라 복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하고, 아, 내가 이런 목회를 해야 되겠다.
아. 음.
아, 결정을 한 거죠, 제가.
음. 아, 야, 이게 쭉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이제 제가 좀 부끄러운 순간을 <laughs> 맞았는데 그런, 그런 순간에 이 감동적인 스토리에서 제가 나오니까 약간 좀 분위기가 깨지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어, 제가 그래도 요 정도 괜찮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우리 문 목사님께 하나님께서 또 그 만남을 주신 게 제가 항상 이 복음과 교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보면 딱 매치가 되어서, 그리고 사실 문 목사님이 저를 그렇게 좋게 기억해 주시는 건 한 가정 있을 때였기 때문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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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너무 이제 마음이 가난하고 힘들 때 밥 먹으니까.
아. 아, 지금, 아, 네, 네, 네.
<laughs> 그 이후에 최근에 저희가 한번 목사님 만났을 때는 좀 집을 벗어나서 이미 뭐 교회당이 마련되고 좀 그 큰 교회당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성도가 꽉 차 있는 모습을 제가 한번 봤는데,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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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 사, 네, 네, 네.
어떻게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지 그거 좀 얘기해 주시죠. 부흥의 스토리.
예, 일단 한 가정 그 가정은 떠났고요.
예. <laughs> 그 가정 마저 떠났어요?
<laughs> 이제 떠날, 떠날 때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내가 목회를 잘못, 아, 저도 뭐, 예, 하여튼, 예, 많이 힘들었죠.
<laughs>
진짜. 이제, 이제 한, 한 가정이니까.
아, 예.
육 개월만 온 이 호 가정은 이사 갔고요. 이제 그러는 과정 속에서 어쨌든 한 뭐 어른들 한 뭐 장년들 한 서른 명, 또 뭐 아이들 한 이십 명 요렇게 이제 요렇게 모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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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오십 명 넘게 이렇게.
예, 예, 예배를 하고 있는데 수적인 변화도 있지만 저를 하나님이 세우시려고, 예, 그래서 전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
아. 예.
저 하나님나라 복음에 대해서.
아. 저는 목사님 그 비결이, 목사님이 그때 좌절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답을 찾으려고 공부하셨다는 게 저 오늘 굉장히 좀 눈에 들어오고요. 뭐 그 안에서 저도 약간의 기여를 했다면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없었어도 충분히 복음과 교회를 연구하시다가 답을 찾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적인 부분을 이렇게 적용해서 사실은 우리가 목회해 보시면 다 알겠지만은 그냥 숫자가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것보다 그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또 그 교회 공동체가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로 이렇게 되어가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그런 열매를 이렇게 맺게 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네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저는 제 꿈이 뭐냐면 우리 성도들이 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자신의 가정과 삶에서 누리면 좋겠고, 근데 더 큰 소망이 있다면 제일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아, 예.
뭐냐면 저의 가정이, 제 아내와 제 아이들이 저로 말미암아 진짜 제일 안 되는 건데 이게, 이게 예, 누려보고 싶어요.
음. 음. <laughs> 네.
제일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니, 사실은요, 우리 목사님 가정 제가 좀 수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화목하고 또 이 목사님께서 그 겪어온 과정들을 우리 자녀가 네 분이시고 또 이렇게 사모님도 계신데 잘 이겨내시고 또 동행해 주셨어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 목회자들은 우리 가정부터 진짜 하나님 나라가 꽃피는 가정을 소망하는데, 교회 이름처럼 사천 꽃밭교회, 예, 이렇게 꽃이 피는 사천에 하나님 나라가 꽃피는 그런 교회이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구나.
네, 네. 네, 네, 네.
그죠? 그런 좀 오늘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십 대라면 사역을 그 하시게 된 이야기 조금 해주시겠어요?
아, 네, 네.
예.
제가 이제 그 제가 섬겼던 이제 진해 동부교회인데 목사님이, 목사님의 목회 철학은 교회는 세상을 섬겨야 된다.
음. 음.
이제 문 목사님이 청소년들을 세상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청소년도 섬겨야 되지만 교회 밖에 있는 청소년도 섬기면 좋겠다라고 해서 청소년 드림센터라는 기관을 만들었는데 막상 제가 이걸 딱 열어보니까 할 게 없어요.
아. 예. 예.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자격증도 없고 여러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음.
뭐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진해 석동공원이라고 청소년 우범지역 공원이 있는데 그 공원을 소개하시는 거예요.
네. 음.
어, 목사님, 어, 여기, 여기에 경찰도 잘 못 들어간다더라.
아, 우범지대. 예.
그 사실 저같이 연약한 사람한테 왜 그런 이야기를 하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우범지대에 왜 보내셨는지 이제 알 것 같고, 십 대라면 사역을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기부받은 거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경찰관들도 못 가는 곳이니까 경찰보다 더 험한, 평정한 이런 분을 이제 보내셔야 사역을 할 수 있다.
예.
그 목사님이 대단한 영의 눈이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자, 오늘 그 우리 목사님 마무리하면서 참 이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또 한마디, 마지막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한마디 하겠습니다. 어, 사역자 분들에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결과를 바라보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걸 하면 되겠습니까?
음, 음.
어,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외모로 볼 때 외모로 유명해질 수밖에 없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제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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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미소년 같지 않습니까, 목사님?
<laughs> 아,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데 저는 이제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제가 십 대라면이나 어떤 사역을 해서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요.
네. 음, 네네네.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하기에 있었거든요.
음.
제가 이 작은 교회를 섬기지만 이것 또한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기 때문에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다.
예. 음.
제 인생을 통해 제가 경험하고 누렸습니다. 우리, 우리 사역자분들 결과가 어떻든 간에 하나님 있으라는 자리에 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이 인터뷰를 쭉 종합 정리해 보니까 야, 이렇게 험한 분도 이렇게 놀라운 깨달음을 가진 사역자가 될 수 있다. 아마 그 대반전의 드라마가 오늘 여기에 있다.
미소년이죠, 미소년. 미소년이 복음으로 살게 되었다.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또 자기를 이렇게 몰라도 하나님께서 사역자로서 쓰신다. 이런 것까지도 우리 이제 더불어서, 예, 댓글 오늘 정말 저를, 사회자인 저를 지지하시는지 우리 문 목사님의 이야기를 지지하시는지 댓글로 토론 벌여주시면은 될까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 진짜 정말로 정말 네. 미소년이냐?
예, 미소년이냐, 예.
네, 누가 미소년이냐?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범죄자인데 범죄자냐 미소년이냐. 자, <laughs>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 오늘 이렇게 멀리 오셔서 이, 어, 거친 사회자의 질문 다 받아주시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조금 대화하는 중에 아, 길을 열어드릴 수 있는 어떤 단초들이 발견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목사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 다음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천 꽃밭교회 문경구 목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